몰두하고 있지.
예.
거기에 생각을 몰두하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도 이제 하도 부서도 여러 부서고 또 그 희생된 손상 입은 상처받은 그것도 여- 칭익이 또 있고 그래서 나같이 그냥 안 죽고 돌아온 사람들은 힘들어.
음, 음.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그래 이제 내가 군대에서 있었다면은 <clears throat> 낙동강 전투할 때
네.
그때 거기서 인민군은 거의 다 그냥 몰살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국군이 반격할 때는 그냥 거저로 그냥 막 전쟁 없이 올라갔거든.
아, 예.
그게 우리의 작전이기도 했지.
음, 예. 네, 네.
낮에는 우리가 비행기로 그냥 전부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그냥 적군을 죽였고 밤에는 거꾸로요 또.
예. 음,
쟤들이 그냥 넘어와가지고 <laughs> 샅샅이 뒤져서 그냥 국군이라면 전부 그냥 몰살시키고 이렇게 해서 양쪽이 그냥 몇 명씩 안 남은 상태였는데 이제 맥아더 장군이 그냥 그거를 이용을 한 거예요.
예. 아, 그러셨구만.
그 작전을 또 성공시켰고 거점에 이르고 그냥 인천 상륙하고 서울 탈환하고 저쪽에 바, 저 저항군이 없다시피 해서 걔들은 그냥 김일성이가 어떻게 해서 그냥 전부 가더라도 나 거기서 대구 울 만났고 부산 남으시니까 아주 백 퍼센트 그냥 투입을 했거든.
예, 예, 네. 아, 음, 예.
그래서 걔들은 그렇게 희생이 컸고 우린 그렇지 않고.
음,
그래서 그러는 동안 같이 이제 대구서 전쟁터에서 이제 같이 이제 전투도 했고 그러고서 서울로 수복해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서울서 이제 제대를 한 거예요.
네. 예. 삼 년 사 개월 근무하셨다고요.
음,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 끝까지 거기서 있었으면은 양쪽이 다 그냥 아주 뭐 총력을 기울였으니까 다 그냥 아주 그걸로 뭘 집합시켜가지고 죽었을는지도 모르는데 그 당시 이제 그 정부에서는 군사 그 미국하고의 동맹에 의해서 우리나라 그 모든 경비를
예. 음, 예. 네.
이렇게 이 거기다가 예산을 올렸어.
네네.
미국에.
네네.
그럴 적에 사람이 이제 인물이 없다고 예산 세우고 그거 이제 작성하고 뭐 이제 영문으로 또 이제 이렇게 번역해서 실리고 이런 과정을 겪어야 이제 미국으로 예산이 가거든.
네네.
거기에 이제 어떻게 또 누가 나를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끄트머리 파냈니.
아, 네네.
거기서 제대를 했지.
아, 그러셨어요.
국가 예산 편성하는 데에 이제 육군본부 관리과, 관리계.
음, 음.
그래서 이런 큰 일을 한 거요.
아, 그러네. 예산 같은 것도 이제 미국에 이렇게 유, 어, 예,
그러지. 예산 편성해서 또 이제 고문단 편 통과시키고 우리 국가 통과시키고 이러고서 이제 마지막에 미국으로 보내서 거기서 돌아와야 이제 미국에서
음,
돈이니 재료가 와.
네.
그 과정을 이제 맞섰어 또.
아, 그 과정을 거기에 직접 참여를 하셨었구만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그 과정 다치지 않고 죽지 않은 거, 어, 그것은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 참 행복하지만 이 요새 이제 그거 떠드는 거이, 어, 그 묘소,
예. <laughs> 아, 저, 예, 예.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 저기, 그런,
그거는 순위가 뒤떨어져.
아, <laughs> 예, 한번 제가 저도 한번 알아보겠고요.
그것은
저기, 그 전쟁, 그 육이오 전쟁 끝나시고, 그 뭐 훈장 같은 거 받으신 건 있으세요? 훈장.
많지.
어, 훈장, 훈장.
대통령 저
그 저 전쟁 그, 거기에서.
에, 많지.
예.
어, 음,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제 이렇게 밑받침하고
무공훈장 뭐 그런 거 받으셨어요? 아, 네.
그런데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저 얘기해 볼 만한 사람 있으면 좀 도와줘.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제- 제-
그리고 현재는 음, 뒤져 있어.
네, 그 순위상으로, 어, 그 이제 자꾸 하시고 나면은, 그 저기 이제 그 저 대전에 있는 현충원 그쪽에 이제 희망을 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어.
네네, 알겠습니다. 네.
대통령 표창장이 아니라 훈장이야.
훈장이시죠?
훈장도 하고 그 밖에 뭐 이제 장관들 이 표창장은 뭐 많고.
네, 알겠습니다. 저기 요즘에도 그러면 저기 교회 나가시고 계세요? 못 나가시죠, 요새는?
교회는 안 씻고 이제 죽고, 또 나도 좀 그냥 건강이 약했어.
네. 예.
걷기도 좀 힘들고 이래서 잠시 못 나갔다가 한 두어 달 전부터는 잘 나가.
아, 주일날 나가시 구십오래 구십사 세시라고 그러셨죠?
주일날. 응?
만 구십사 세.
응?
아흔 구십사 세.
응. 구십삼.
구십삼 세. 예. 아, 그러시구만요. 그 저기 저 중앙고 중앙고 동문들이나 제자들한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까지 참 중앙고가 일치 단결해서 동문들이 예, 선후배 잘 가려가며 또 친목을 기어가며 이렇게 흘러온 그 힘이, 동창의 힘이 굉장히 컸다 하는 것은 칭찬하고 싶고,
네. 네. 네.
어려울 때면 동문들이 이제 제일 앞장서서 어, 그렇게 모교를 위해서 또 정상 회복을 위해서 노력한 거, 그거 참 표창하고 세, 모든 그 국민들이 예, 참 칭찬을 해줄 만한 그런 공로를 쌓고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동문들 칭찬하고 싶고, 이제 두 번째로 거기에 와서 근무하는 교장이나 선생들도 같이 호응해서 열심히 예, 학생 음, 교육을 위해서 노력한 거, 우리나라가 다 같이 칭찬해 줄 만한 그런 학교다 하는 것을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고, 나 자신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자랑으로 삼고 있어요.
네. 네. 음.
이제 앞으로도 잘 발전해 갈 것으로 믿고, 이 어려운 때면 특히 학교가 힘이 되는 것은 학생들이 선생 존중해야 하고, 학부모도 선생님들을 믿고 이렇게 따라줘야 하고, 그럴 적에 학교가 더 발전하고 학교 교육이 되고 자녀 교육이 되는 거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예, 학교는 예, 학생과 학부모에게 밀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교 관리를 해야 옳고, 또 학부모들은 예, 내 자식, 내 자녀만 예, 잘 가르쳐 줬으면 귀여워했으면 하는 생각을 하지 말고 학교 전체를 끌어올리도록
네네. 네네. 네.
학부모와 예, 참 친한 그 친, 친밀감을 갖도록 이럴 적에 정말로 참다운 교육이 이루어진다. 그 이유는 선생들을 학부모가 잘 존경하고 친밀하게 가지면은 선생님들은 그 마음을, 그 힘을 학생들한테 기울이기 때문에 결국은 예, 학부모가 제일 먼저 학부모가 선생님들 가까이 존경하고 이렇게 다가오도록 하는 게 첫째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학교도 잘해요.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 이하 모든 선생님들이 학생들 사랑하고 학생들 곁으로 열심히 다가갈 때에 그 사랑이 결국은 학부모들에게는 자기 자녀들 사랑하는 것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그 원리를 꼭 잊고 잊어버리지 말고 취할 적에 학교도 높, 높이 칭찬받고 학부모도 칭찬받고 학생도 칭찬받는 좋은 교육의 방향이라는 것을 네, 참 나이 먹은 사람으로 선배 교장으로서 권고하고 싶어요.
예. 예.
그 사례로 이, 우리 같이도 있었나? 선생님은?
같이는 없고 저기 이제 은퇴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중앙고 왔습니다.
그, 그랬지. 예, 예.
그때 은퇴하실 때 제가 갔습니다.
그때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그 원리를 나는 알으니까, 예, 어떻게 하면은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그 웃음을 좀 벌리게 할까 생각한 것이 뭐냐 하면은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하면은 돈이었어.
예. 네네. 음.
여기 이제 앞서서 나한테 잘 따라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봉급이 않고 그냥 이 빈둥빈둥하는 사람이 꼭 배가 됐어요.
<laughs> 아, 네네.
봉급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뒤바뀌는 게요, 그냥. 막.
예.
나 담임 맡겨달라. 나 저 야간 자습 시켜달라. 뭐 해달라. 그냥.
네. 네네.
선생님들이 그런 분위기가 들었어.
음, 그때 당시에는 그랬죠.
그러니까 교장도 학교 관리가 편해지고 또 그렇게 하니까 학생들한테 선생들이 웃어가며 더 가르쳐 주려고 하고 더 사랑하려고 하고 친근감 가지려고 노력하니까 학생들한테 그렇게 착하게 하니까 사고를 덜 내요.
음, 네, 네. 음, 음.
몽둥이로 그냥 막 때리고 <laughs> 이러는 것보다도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되어 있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학부모는 좋아서 이제 이렇게
네.
그래서 그 방법이 성공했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그렇게 않는 선생의 배의 수입을 줄 수가 있었느냐.
네. 네.
그 원리는 학부형들한테 지금 얘기한 대로 내 자녀만 이런 생각을 버리고 저 학생들 전체를 사랑하는 학교로 만들을까.
네, 네.
그거를 연구해야 된다.
음.
네, 부르짖고서 그것은 학부모들이 열심히 해서 돈도 내고 같이 학교도 방문하고 이거밖에 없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선 학급별로 그 책임을 맡기고 조직을 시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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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 학부형 총회할 때는 이 강당 뚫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아들 자리에 자기가 앉기, 안 오는 사람은 그 자리 비워놓기.
네. 음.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든지 우리 엄마 아빠 와야 된다고 이제 이래가지고 학부형 총회 날은 전교가 학년별로 그렇게 이제 학부형 총회라고 해서 지금 그 원리를 얘기를 해줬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랬더니 참 모두가 어, 찬동하고 그래서 그 재원이 이제 이루어졌고 그렇게 하니까 서울서까지도 내려왔어요.
예, 학, 아,
앞서가는 학교들이 어떻게 해서 응? 보통 학교 직원의 배의 수입이 나올 수 있도록 응?
음.
어떻게 거뒀으며 어떻게 운영했느냐.
네, 네.
이것은 지금 이제 우리 얘기한 대로 먼저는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랬어요. 이거 많이 가르쳐라가 아니라 사랑하라.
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학생들이 전부 선생 품 안으로 들어오게.
네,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얘기하는 것이 시가 막혀요.
네, 네.
시가 막혀서 내가 이제 중앙고에 부임할 적에 그날 졸업생들, 지방유지들, 또 이제 제자들의 경찰이니 시청이니 많이 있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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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사람들, 검사, 평 이런 사람들까지도 오라고 그래가지고 부임하는 날 운동장에 그냥 꽉 차게 만들었는데 거기서 내가 공약을 한 게 있어요.
네,
내가 오늘 부임해가지고 앞으로 넉 달, 사 개월, 사 개월 안에 무결석, 또 폭력 없애기, 선생폭력, 사회폭력, 깡패폭력, 그거 없애기, 예, 담배 안 피우기, 이거 백 퍼센트 만들지 않으면 내 발로 사 개월 되는 날 내가 걸어나갈 것이다.
네네, 음, 네, 그러셨죠. 네,
학부모, 지방유지 애들 다 있면서 그 공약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나도 그냥 최선을 다해서 이제 힘을 쏟는다고 하고. 그런데 그게 잘 참 뜻대로 이루어져 가지고 점심시간이면 전부 그냥 다 넘어, 담 넘어 하숙집으로 모여 있으니까 지들 담배 피느라고.
음, 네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없어지고, 친하고 나니까, 선생하고 친하고 나니까 생활 지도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네네, 네,
버릇이 없다가 아니요.
음,
그렇게 선생들을 좋아하니까 선생들 꾸지람 만들으려고. 그래서, 그래서 첫, 첫, 이제 첫 번째 가서 일 학기 동안에 지금 얘기대로 결석 않기, 애들에 대해서는 담배 안 피우기, 폭력 않기, 그 세 가지가 이제 좋아졌지.
네,
좋아진 게 아니라 이제 눈이 띄일 만큼 좋아졌지.
네.
그래도 이제 그 말 안 듣는 학생들이 덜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무기 정학이 아니라 무기 교장실로 출석하기에.